자, 반갑습니다. 주식일타 강사 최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이 삼성전자 관련돼서 좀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. 자, 국제정세 악화, 경제지표 악화 등의 지금 상황은 더 나빠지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나름 그래도 주가가 안 빠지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어떤 이유로 인해서 좀 버티고 있고 앞으로 삼성전자의 이 방향은 올라갈 것인지 내려갈 것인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먼저 지금 삼성전자, 자, 삼성전자의 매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메모리 반도체에서 발생이 되고요. 이 부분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자, 파운드리 매출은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할까 말까입니다. 예, 그래서 미국 반도체 지원법이 통과한다고 해도 파운드리 매출은 삼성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. 자, 그래서, 어, 자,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 삼성전자보다는 오늘 이제 상한가 종, 가, 어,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죠. 이 에이팩트처럼 공장이 새로 지어지면은 매출이 늘어나는 이 반도체 장비 회사가 현재 시점에서는 잘 오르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반도체 투자는 이 장비주나 또는 국산화, 국산화 관련주가 현 시점에서 좋은 시점이고요. 그리고 이 에이팩트 같은 경우는 어, 자, 장중에 오늘 상한가 좀 들어갔죠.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지금 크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은데 왜 안 떨어지고, 안, 왜 안 떨어지고 이제 버티고 있냐를 좀 우리가 살펴보면은, 자, 인텔이 씨피유 사파이어 래피즈가 구월 이십칠일에 개발자 행사에서 공개되기 때문인 듯 한데요. 자, 이것으로 하반기 출시 신뢰감이 좀 어느 정도 좀 생기는 듯 합니다. 지금 이걸로 인해서요. 서버 증설은 씨피유와 이제 뭐 반, 메모리 반도체가 동시에 좀 필요한데 인텔의 고성능 씨피유 출시 일정이 계속 좀 지연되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주가 영향을 또 이것 때문에 좀 받았었어요. 삼성전자가요. 어, 그런데 연말에는 서버용 메모리 수요 증가 이제 기대감이 현, 현재 좀 형성되어 있고, 그리고 저희 기사 내용을 좀 보시면은, 음, 추가로 이 아이폰 십사를 작년보다 오백만 대 더 생산한다고 하는데 아이폰에 들어가는 이 엘피디디알 파이브 이 램이 삼성전자가, 어, 독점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이로 인해서 일단은 어, 지금 이 삼성전자 시세 자체는 여기서 뭐 더 내려가지는 않고 삼성전자의 이 겨울론을 좀 잠재울 정도는 되지 않나, 이 이슈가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라고 해서 삼성전자가 막 미친듯이 올라가고 그런 이슈 자체는 아니에요.
삼성전자는 지금 이 주가 패턴 자체를 좀 보면은 N자형 패턴으로 좀 올라가는 형세거든요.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렸다가, 자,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렸다가, 자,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리는 추세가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최소 육만 원에서 또는 오만 구천 원 부근까지 내려준다라고 하면은 매수하기 굉장히 좀 좋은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삼성전자 지금 매수할 시기는 아니다. 매수할 시기는 육만 원 밑으로 내려온다라면 어, 자, thank you 하고 매수하면은 좋다라는 거고요. 그렇지만은 이 뭔가, 어, 큰 수익, 큰 수익을 좀 기대하긴 어렵다. 차라리 반도체 관련주를 좀 매수하고자 한다라면은 반도체 투자는 이 장비주 또는 국산화 관련주 이쪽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. 오늘 에이팩트 상한가 간 것처럼요. 자, 이 정도로 좀 정리해 드릴 수 있겠네요.